밀키베이비 가족여행. 출퇴근길에 지하철을 타보면 전부 핸드폰을 보고 있죠. 제가 카카오에 입사할 무렵에, 그러니까 6년 전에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모습을 주의 깊게 지켜보기 시작했는데요. 그때만 해도 지하철에서 폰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어요. 지금은 폰에서 눈을 떼고 있는 사람이 더 신기할 정도죠. 지하철은 참 삭막한 공간이잖아요. 외국 여행을 가면 지하철 역사에 디자인을 해놓기도 하고 악사들이 연주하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긴장됐던 분위기가 많이 풀어지기도 해요. 특히 외국은 앞을 향해 있는 좌석이 많은데요. 우리나라 지하철은 서로 마주보게 되어 있어요. 모르는 사람이랑 어쩔 수 없이 눈이 마주치거나 상대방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요. 저는 이게 개방성 같기도 하고 아이랑 함께 타면 말을 걸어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뭔가 한국 특유의 정서를 담고 있다고 생각해 왔는데 이번에 우이 신설선을 타보면서 그런 걸 더 느꼈어요. 저는 정릉역에서 탔는데요. 여기 회색선이 2017년에 생긴 우이 신설선이거든요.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지금 표를 타야 될지 몰라서 그 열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기다리는 열차는요, 두 대 중에 한 대는 달리는 미술관으로, 그리고 다른 하나는 달리는 도서관으로 꾸며졌다고 하는 열차인데요. 오늘 미술관은 고장으로 운행을 안 한다고 해서 도서관 열차를 타봤습니다. 달리는 도서관 열차고요. 진짜 짧아서 두 칸밖에 안 돼요. 열차 내부에는 이렇게 예쁜 일러스트랑 도서 정보들이 있고요. 그냥 일반 열차도 타봤는데 사람들이 이걸 구경하느라고 핸드폰을 안 보고 두리번거리는 게 저도 신기했고요. 도서관이나 신간 정보를 볼 수 있어서 광고 보는 것보다는 더 좋을 것 같고, 또 퇴근길에 저 책 읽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서 그런 점들이 되게 좋았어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April 19th.
이게 무인 열차래요. 그래서 이렇게 앞뒤로 철로가 보여서 이곳에 사람들이 모여서 구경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일부러 밀키랑 유모차를 가지고 타봤는데요. 유모차를 따로 세우는 공간이 있었어요. 아이들도 구경하러 엄마 손 아빠 손 잡고 꽤 많이 타고 있고요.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는데 우이 신설선이 이제 지하철이 광고판이 아니라 시민들에게 좀 더 좋은 문화 경험의 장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첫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